너무 날 걸 그랬나? 파라솔이 존나 나는데? <laughs>
어, 윈스다.
윈스턴. 외워서 치는 벽이 여기 어디였더라?
네. 아, 나이스.
나이스. 잘 지었네.
들어갈게요. 저기 메르시가 없어서 공중전. 아, 나, 아, 미안. 시프트 쓴 걸 까먹었다. 오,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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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어, 홀딩 좀. 내가 뭐 할, 할 게 없다, 지금.
음.
너무 공중전이다.
어, 야, 뭐냐, 얘 정면 맞았다.
응? 다 죽었네.
아, 바꿔야 되나? 리퍼 한번 할까? 리퍼 나쁘지 않은데? 리퍼가 낫겠다. 아니네. 어, 어떻게 해야 돼?
아이고야, 바보 됐네. 바보 돼 불었네.
아, 난 저거 된다. 뭐, 반대로 간다, 이거. 이대로 제대로 안 되네. 너 힐 못 받을걸? 되나? 까비?
어, 뒤질 뻔했네. 피 십사 남았었네. 와, 씨, 깜짝 놀랐네.
저 새끼 궁 있지 않을까?
나이스, 한조. 어? 오, 한조 갑자기 개잘 쏘네.
와, 한조 개잘 쏴. 홀.
그러게.
나비 보베따오.
핵인가 보다. 씨.
나비 보베따오. 이거 뽕 생각 있으면 뽕리퍼를 가겠지? 나한테 오네. 야, 위에 뭐 봤다.
됐어. 됐어, 지금.
오, 죽을 뻔했네. 야, 뭐야 이거. 혼자 다 잡아. 게이드. 나 어차피 축구 보러 가야 돼. 끝났어.
저희,
일 밴. 아, 일 밴 가기.
와.
아이고야.
아씨.
어우, 나 순간 눈이 너무 뻑뻑해가지고 막 들어가. 아무 생각이 안 없었다, 이거. 아,
아, 쉣.
아. 이거 홀딩 안 해도 되는데.
아, 좋네.
아,
아, 저쪽 힐 밴을 먹어가지고 실패됐네. 음, 얘는 뭐 바스티온을 할까 갑자기.
어?
어, 잡았네?
이건 좀 억간데?
이게 뭐야 나.
<laughs> 그 붕 끊으려고 씨발 던졌는데 바로 면상공을 딱 가버려. 오. 와. 아, 아나, 아나 거기 올라갔어. 어.
아, 제발. 나를, 메르시가 나를 못 꽂네.
부활, 부활.
아, 개짜증나.
아, 부활 없대. 아나 방 안에 있는데.
아, 메르시가 나를 피킹을 못했어.
아, 이거 날렸네.
그냥 너 소천사 타고 온 다음에 나 꽂으면 되는 건데 그게 어렵나 그게?
좀 프리힐이면 좀 저런 거 팔아 좀 쳐주면 안 되나? 아. 뽕 언제 쓸 건데.
아씨.
아나 떨궜다. 오케이, 오케이.
아, 미쳤다 나. 아, 정신 나갔네. 죽냐? 아니네. 너 혼자다.
어, 나 지금 눈, 너무 눈부셔, 지금.
아,
아, 앞이 하나도 안 보이네.
조졌네. 이거 그냥 이거 하고 자야겠다 그래.
이거 뭐 해야 돼? 아니 아나가 아무것도 안 해, 뒤에서.
디바? 지금아? 어떻게 미냐 이거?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죽네.
못 넘어갔어 레전드네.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 이 영상 존나 좀. 아, 올라, 오, 올라갔다. 오, 나 처음 올라갔어 여기. 이 새끼 공쓰러 온다. 그지? 찍을 때 눌러야 되는구나. 솔저를 살렸어?
아 진짜 힐러 진짜 못받아.
왜 해껐어? 그냥 저 키고 하지.
핵이 아니었던 거지. 아 진심 뭐하냐 힐러.
앞으로 나오시지.
또 죽네.
아, 티 안 난다. 미안하다. 허, 나이스 잡.
아 이거 뭐 앞으로 나올 수도 없. 그냥 몸으로 막을게.
응,
파라도 잘라놨어.
응.
애쉬 반피.
아, 안 맞아, 애쉬가. 어, 애쉬 왜 이렇게 얇아?
자리야. 여기 못 올라가냐 여기?
응, 거기. 너는? 나왔어.
오 나이스.
아니, 나 여기 뭐 못 올라가냐고. 오케이. 아이씨, 굴러서 내려왔어, 난. 좋았어. 나이스.
와, 나이스.
좋았어. 필인데? 나이스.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 나이스 딜러 차이.
파라, 파라, 빨리 와. 파라, 빨리 와. 파라, 빨리 와. 아, 가리면 어떡해.
나이스 딜러 차이.
아. <laughs> 오케이. 한 번 했다. <laughs> 한 번 했다. 아, 다행이다.
어우, 눈부셔, 씨. 왜, 왜 이렇게 까맣게 만들었냐.
와, 진짜 한 번 했다. 미쳤다. 뭐하냐. 핵 아니네. 핵이네.
이게 아닌 것 같은데.